나는 다 뺏겼는데 넌 또 다 갖게 되는 거야? 진나영이 장윤자 표현에 의하면 운 좋은 연인 진수지의 상견례 소식에 분노합니다. 수지맞은 우리가 방송되었습니다. 한현성이 수지를 놓치지 않기 위해 수지와 의논도 하지 않고 몰래 상견례 자리를 만드는데요. 진장수는 수지의 생각을 확인하려는 느낌이 있는데요. 한현성이 수지 모르게 수지 본가에 드나들며 수지와 결혼할 거라는, 즉 수지와 연인 사이라는 걸 증명하려고 무리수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지는 아닌 것 같은 느낌이죠. 한현성이 진수지의 대출 등 금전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데요. 진수지는 아버지 진장수가 사기에 연루되면서 생긴 빚을 갚기 위해 거액의 대출을 받아야 했고요. 한현성은 아버지 한진태 원장과 대립하면서 진수지의 돈 문제를 해결했는데요. 장윤자가 한현성이 준 돈봉투를 너무 대놓고 좋아하네요. 박복선이 옆에서 눈치를 주는데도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요. 상견례 당사자인 수지가 모르는 상견례 자리에 입을 옷을 고르며 장윤자가 이 옷 저 옷 고르면서 난리를 치는데요. 숨바꼭질에서 하차당해 분노 상태인 진나영에게 괜찮은 옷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딸 진나영의 방에 들어갔습니다. 장윤자가 진나영에게 네 언니 상견례 한다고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나는 다 뺏겼는데 너는 또 다 갖게 된다고? 어떻게 하면 진나영처럼 삐뚤어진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진나영의 악망 가득한 뇌구조가 궁금해지는데요. 한현성이 거짓말로 수지를 상견례 자리까지 오게 했는데요. 병원 재벌 사돈된다는 생각에 들뜬 장윤자가 너무 설칩니다. 장윤자가 상견례 자리에서 해들병원에서 안정적으로 돈이 되는 카페를 하고 싶다고 말해 수지를 좌불안석에 빠지게 하는 것 같은데요. 한진태 원장이 김마리에게 사돈될 여자 장윤자가 상스럽다고 말하네요. 보통은 김마리가 못마땅해하며 장윤자 같은 사돈에 대해 한마디를 해야 하는데요. 수지맞은 우리에선 한진태 원장이 대놓고 말합니다. 사돈될 여자가 그냥 상스러운 것도 아니고 너무 상스럽다고요. 그쵸, 너무 상스럽고 뻔뻔하죠. 진나영과 장윤자가 세트로 상스럽고 뻔뻔하고 못된 성격입니다. 진나영은 내가 못된 게 엄마 닮은 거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장윤자는 한현성에게 수지의 친엄마인 것처럼 쇼를 해서 진장수와 박복선이 거짓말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는 눈치를 줬는데요. 장윤자는 진장수와 박복선이 눈치를 주는데도 오히려 박복선의 말을 튕겨버렸습니다. 앞으로 진나영의 진수지를 향한 못된 행동은 갈수록 심해지고 장윤자도 그에 못지않게 진수지의 인생에 재를 뿌리는 행동을 할 것 같은데요. 진수지가 진나영과 장윤자 모녀의 악행에서 벗어나고 진나영의 거짓말은 다 밝혀져야 하는데요. 진수지도 어린 시절 트라우마에 갇혀 있어서 채우리가 하나씩 다 밝혀내고 주치의로서 또 공보의 시절 사인받으러 갔을 만큼 좋아했던 팬으로서도 도움을 줘야 할 것 같습니다. 채우리와 진수지가 같은 책, 수지가 쓴 책을 읽으며 서로의 마음을 알아가는 중인데요. 한현성이 수지와의 약혼을 밀어붙일 것 같습니다. 한현성이 수지를 보호하겠다고 수지한테 알리지도 않고 하는 일들이 더 수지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있는데요. 진수지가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 둘이가 우연히 방을 구하러 다니는 진수지를 만나고 수지가 월세 삼십만 원 방을 구한다는 걸 알게 되고 진수지를 돕기 위해 나서는데요. 수지가 최선영의 마당집에서 살게 될 것 같습니다. 수지가 마당집에서 최선영의 집밥을 먹으며 건강이 회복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 수지가 엄마를 기다리고 있고 최선영도 딸 수경이의 친모 자격을 잃었다는 걸 알고 모든 걸 바로잡기로 했으니 엄마와 딸이 서로를 알아보고 곧 만나길 기대합니다. 수지가 최선영의 손수건을 갖고 있는데요. 최선영이 수지가 왜 손수건을 갖고 있는지 알게 되면 두 사람이 서로를 알아보는 실마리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십오 년 전 불륜남 진장수와 상간녀 장윤자, 아들 진장수 인생만 중요했던 시어머니 박복선이 최선영을 무연고자로 만들고 수경이의 이름을 수지로 바꾼 것 같은데요. 진장수, 장윤자, 박복선이 최선영과 진수지 모녀에게 저지른 악행이 다 밝혀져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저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